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할인 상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12월 20일 금요일부터 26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이마트는 이번 주 메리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맞이 다양한 먹거리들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가장 먼저 국산의 힘 딸기 전품목, 장희, 금실, 킹스베리 아리향, 만년설, 스마트팜, 담양 딸기와 같은 국산의 힘 딸기 전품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3,000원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한우 등심과 채끝 역시 냉장 제품으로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40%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BBQ 홈파티 팩 한 팩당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17,980원이고요. 피스타치오 딸기 케이크 그리고 리트리버 부시드 노엘 19,980원, 17,980원으로 베이커리 준비되어 있고요. 연말 파티 와인 20종도 이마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게 되면 최대 50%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데요. 이마트 이카드, 삼성, KB국민, 신한, NH농협, 우리 롯데카드가 행사카드에 해당되고요. 행사는 26일 목요일까지 진행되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호주산 와규 전품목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면 40% 할인인데요. 행사카드는 이마트 이카드, 삼성, KB국민, 신한, 현대, 그리고 BC카드, NH농협카드, 우리, 롯데, IBK 기업은행, 그리고 SC은행 이마트 카드가 되겠습니다. 체리는 한 팩에 500g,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12,900원이고요. 석류 전품목도 신세계 포인트 20% 할인, 미국산 살치살 100g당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4,290원이고요. 블랙앵거스 티본 앤 엘본 커플팩 54,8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티본 400g, 엘본 400g으로 스테이크 소스까지 포함된 구성이고요. 프리미엄 참다랑어회는 350g 내외로 한 팩에 42,800원입니다. 제스프리 제주골드 키위 한 팩당 12,980원, 크리스마스 토퍼도 함께 들어있고요. 한정 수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감자는 한 박스 2kg, 신세계 포인트 할인 4,980원, 구이용 생연어는 100g당 3,744원, 남해안 봉지굴 한 봉에 250g으로 신세계 포인트 할인 5,900원 되겠습니다. 유러피안 양상추 전품목 3팩에 7,980원이고요. 단품으로 구매하시게 되면 3,980원입니다. 표고버섯은 한 팩에 2,980원, 그리고 밀샐러드 3종 준비되어 있는데요. 한 팩당 3,980원씩 3개에 9,900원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생삼치 특대는 9,980원, 그리고 특사이즈는 7,980원, 대사이즈는 5,980원으로 각각 마리당 가격이고요. 수입 돈삼겹살과 목심은 신세계 포인트 20% 할인, 온가족 생닭 볶음탕용은 1.2kg에 7,980원, 오븐 구이 2마리 치킨은 1.2kg에 12,980원, 전복 내장죽 1kg 5,584원, 밤 단팥죽 1kg 4,784원, 그리고 통팥 호박죽은 500g에 2,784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 준비 할인 먹거리인데요. 젠 하이볼 향 0.0 1,980원으로 2 플러스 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. 벨 지오이오스 치즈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, 존쿡, 노엘, 프리모, 건조유, 콜드컷햄 전품목 50% 할인가로 준비되어 있고요. 농심 후르트텔라 8,880원, 린트 린도로 하트 9,880원, 린도볼 assorted 12개 14,000원, 그리고 린트 추파춥스 후르트텔라 전품목 2만원 이상 결제하시면 5,000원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피코크 우삼겹 즉석 떡볶이 7,184원, 이불 왕돈가스는 6,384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20% 할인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동서포스트 콘프라이트 아몬드 플레이크 켈로그 크랜베리 그래놀라 첵스초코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이고요. CJ 비비고 행사 상품 6종 준비되어 있습니다. 통오징어 만두 200g, 오징어 튀김 180g, 청양 고기만두 200g, 진한 김치만두 200g, 쌀떡볶이 575g, 통새우만두 200g까지 2개 이상 구매 시 각각 1,000원씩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크라운 포차코 그리고 헬로키티 기획상품 4,980원, 6,980원이고요. 오리온 다크아즈 초코파이, 초코송이 겨울 한정 제품으로 각각 4,320원, 4,800원, 2,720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매일바이오 드링킹 2개 기획으로 750ml짜리 2개 묶음이고요. 가격은 6,280원. 델몬트 NPB 착즙 주스 오렌지 1리터 5,980원 1+1입니다. 연말 해장 매운라면 11종 앱 쿠폰 적용하시면 20% 할인 받으실 수 있는데요. 3개까지 한정이고요. 자세한 쿠폰은 QR코드로 참고해 주시고요. 숙취 해소제 12종 5,980원부터 28,000원대까지 준비되어 있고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입니다. 다음은 크리스마스 기프트입니다. 아이패드 에어 M2 준비되어 있는데요. 토스앱 학생 쿠폰을 적용하시면 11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. 여기에 애플 펜슬 프로도 학생 쿠폰을 적용하면 26,000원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학생 쿠폰도 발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쿠폰 사용기간은 12월 29일 토요일까지고요. 토스 앱을 통한 쿠폰 발급이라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닌텐도 스위치 본체 OLED는 26일 목요일까지 39만 5천 원이고요. 필립스 스킨 IQ 5000 면도기 99,000원, 다이슨 에어랩 롱 오리진은 특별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슈팅스타 팩트 93,900원 키치티니핑 캐릭터 제품이고요. 레고 76924 모델 55,920원, 그리고 토미카 월드카 전품목 20% 할인하고요. 12월 23일부터 25일까지 완구 시크릿 특가로 다양한 상품들 파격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. 매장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니베아 핸드크림 4종, 아트릭스 핸드크림 2종, 3개에 9,900원 되겠고요. 엘라스틴 아미노 펩타이드 샴푸, 트리트먼트 오일 세럼 각각 11,900원, 7,450원이고요. 아우라 섬유유연제 3종은 12,900원씩 1+1, 코디 비덴 클린 화장지 1+1으로 개당 32,800원 되겠고요. 오랄비 탁월한 세정 초소형 헤드 CX 3개, 그리고 고탄력 초미세모 그린티 4개, 크로스섹션 7 베네핏 35모 3개짜리 1+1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스파 히말라야 핑크솔트 클렌징 폼은 8,900원으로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입니다. 테팔 리미티드 에디션 IH 프라이팬 21,900원, 볶음팬은 24,900원, 포켓몬 잠만보 바디쿠션 5종은 19,900원부터 39,900원이고요. 데이즈 여성 더 부드러운 가디건 30% 할인합니다. 여성 주니어 데이즈 브라 팬티도 2개 이상 구매 시 30% 할인, 남성 데이즈 트렁크 2매 이상 구매 시 30% 할인, 엘로 피너츠, 미셸 블랑 성인 모자 전품목 20% 할인하고요. 탑10은 31일 화요일까지 카카오 풀친으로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. 여기까지 이번 주 준비된 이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는데요. 크리스마스 맞이 다양한 먹거리 상품들 알뜰하게 장보기 하시면서 즐거운 연휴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